안녕하십니까. 태권도 문화연대 이창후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발차기의 역사를 중심으로 해서 무술사의 혁신적인 변화의 과정을 간단하게 짚어보겠습니다. 핵심은 요것이 되겠죠. 이제 발차기를 중심으로 해서 우선 현대의 한 200년 정도의 현대 무술사를 한번 살펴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우선적으로는 자, 왜 발차기를 중심으로 해서 살펴보느냐. 이 발차기라는 것이 우리 한국 사람에게는 굉장히 익숙한 무술의 기술입니다. 기술이죠. 이 기술이 사실은 굉장히 특수하고 특별한 기술이에요. 무슨 말이냐 하면 다른 무술에는 없던 것이라는 겁니다. 자, 이 그림에서 요 발차기가 요렇게 있고, 요게 이제 제가 생각하는 태권도예요. 태권도. 이제 녹색의 화살표가 다른 무술, 모든 무술을 이야기합니다. 무술. 그 다음에 이제 요 화살표는 시간의 흐름을 이야기하겠죠. 조선시대에서부터 쭉 흘러온 것으로 생각을 하면, 뭐 당연하게도 시간이 변함에 따라서 발차기가 요렇게 요렇게 시간적으로 지속되어 왔고 현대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현대의 많은 무술들에서 이 발차기를 가지고 있다고요. 이런 사실 때문에 이 발차기라는 것이 굉장히 보편적으로 보입니다. 보편적. 당연히 무술이라고 하면 이 발차기를 가지고 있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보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요거는 착각이죠. 이제 역사를 살펴보면, 즉 과거의 역사를 보는 거죠. 과거의 사태를 봐서 어떻게 달라져 왔나. 그래서 과거를 보면 60년대, 70년대 여기까지만 보더라도 발차기를 가지고 있는 무술 자체가 별로 없었어요. 태권도만이 유일했고, 그 다음에 그러다가 다른 무술들이 점점점 태권도식의 발차기를 다 모방해서 채용을 했습니다. 가라데조차도 당시에 60년대를 보면 발차기를 거의 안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동영상에서 이미 말씀을 드렸듯이 증거를 가지고 당시의 수련했던 분들의 증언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듯이 60년대의 가라데를 보면 발차기의 개념이 사실상 없어서 상대방이 발차기를 차면 다 맞아서 당했습니다. 물론 그 상대방은 발차기를 쓴 사람들이 누구냐면 태권도 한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 당시에 60년대, 70년대까지 했을 때 다른 무술들은, 즉 한국에 가까운, 위치적으로 가까운 다른 무술들조차도 발차기를 거의 안 가지고 있었습니다. 가라데만 앞차기 정도 가지고 있었고, 중국 무술도 뭐 다리를 쭉 뻗어서 차는 앞차기와 같은 것들이 일부 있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적극적으로 사용하지 않았었죠. 그런데 지금 현재의 모든 무술들에서 이 발차기들을 굉장히 태권도적인 방식으로 쓰고 있습니다. 돌려차기, 그리고 돌개차기, 뒤차기, 뒤후리기까지 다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사실은 역사적으로 가까운 과거의 사실들을 살펴봤을 때 이 태권도의 발차기가 다른 무술에 퍼져나갔다는 것을 아는 것이, 확인하는 것이 어렵지 않아요. 자, 여기에서 무엇을 알 수 있냐면 발차기는 굉장히 특별하고 독특한 기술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발차기라는 것이 조선시대 때, 조선시대 중후기에 생겨난 것 같은데 요게 어떻게 생겨났는지에 대해서는 좀 더 연구조사를 해봐야 됩니다만 굉장히 민속적인 방식으로 생겨났죠. 그래서 이 민속적으로 생겨났다는 것은 정확한 출처를 사실상 추적을 해서 알기 어렵다는 것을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생겨나서 요게 택견이라는 형태로 왔지만 이 택견이라는 것 자체도 어떠냐 하면 특정한 유파 내지는 특정한 사람이 특정한 방식으로 이만큼이 택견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 방식으로 생겨나서 존재했던 적이 없어요. 그래서 택견이라는 것이 굉장히 이렇게 점조직 비슷하게 뚝뚝 흩어져 있었습니다. 그것이 이제 광복을 전후해서 태권 도장이 생기면서 도장이라는 문화는 일본의 방식을 차용한 거죠. 이 도장 안에서 택견적인, 그리고 조선시대부터 생겨난 굉장히 한국적이고 독특한 발차기가 발전을 해온 겁니다. 그리고 지금 그 대표적인 발차기 무술이 태권도죠. 요거. 예, 제가 파란색 화살표로 표시하고 있는 것이 태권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혼란이 많이 생기죠. 어떤 혼란이 생기느냐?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봤을 때, 지금 현재의 관점에서 봤을 때 다른 무술들에서 다 이것을 가지고 있으니 발차기는 특별한 것이 아니고, 그래서 이 발차기가 과거에도 있었고 택견에 있었고 지금 있다고 하는 것 자체가 역사적 판단의 근거가 안 된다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발차기라는 것이 굉장히 유래를 찾아보기 어렵게 독특한 기술이기 때문에 요것은 굉장히 정체성의 기준입니다. 그래서 요걸로 문화의 문화의 전성 경로와 역사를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비교를 해볼게요. 이제 태권도 역사에 대해서 다양한 이제 다른 의견을 가지신 분들이 이제 다양하게 다르게 생각하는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태권도라는 무술이 문화이기 때문에 다른 문화와 똑같은 방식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이 문화라는 게 뭐죠? 태권도가 무예 아닙니까? 예체능 중에서 체능에 가깝잖아요. 또는 예능에 가깝거나. 그래서 여기에 뭐가 들어갔냐면 음악, 미술, 무용이 들어가잖아요. 요런 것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태권도를 생각해 줘야 돼요. 그럼 다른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다른 동영상에서도 제가 언급을 한번 했습니다만, 예를 들면 아리랑을 봅시다. 아리랑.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아리랑, 우리가 부르는 어떤 아리랑이 있으면 이 아리랑이 역사가 어떻게 되느냐, 누가 언제 어디서 배웠느냐 보다도 요 아리랑이 조선시대 때 부르던 과거의 아리랑이고 요게 음정과 박자, 가사가 비슷하면 요 아리랑이 요 아리랑으로 간 거예요. 우리가 동네 아줌마나 저 같은 또 음악의 문외한이 아리랑을 부를 때 너 아리랑 어디서 어떻게 배웠어? 배운 적 없는데요. 음대에서 배운 적이 없는데요 하면 내가 부르는 아리랑은 조선시대의 아리랑과 그냥 따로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게 추정이 구체적으로 내가 아리랑을 언제 어디서 어떻게 배웠는지 알 수 없어도 이 아리랑이 과거의 아리랑과 똑같으면 제가 아는 아리랑, 현대의 아리랑은 과거의 아리랑에서 오는 거예요. 이게 문화의 역사고 민속의 역사죠. 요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자, 단 물론 만약에 찾아보니까, 조사를 해보니까 이 우리가 아는 아리랑이 과거의 아리랑과 비슷하긴 한데 일본에도 비슷한 아리랑이 있고 비슷한 노래가 있고 중국에도 있고 영국에도 있고 다 비슷하네. 요렇게 되면 우리가 아는 아리랑이, 지금 아는 아리랑이 구체적으로 어디서 온 건지, 제가 어디서 배워서 누구한테 어디서 배워서 이걸 했는지 쭉 찾아가지고 내가 아는 아리랑은 영국이나 미국이나 독일에 있는 아리랑과 달리 내가 아는 아리랑은 어디서 왔다라고 찾아야 되는 거라고요. 하지만 영국에도 없고 일본에도 없고 중국에도 없고 미국에도 없는 독특한 아리랑이 지금 내가 알고 있고 조선시대 말엽 과거에 아리랑이 있었으면 이것을 어떻게 전승을 받아서 내가 알게 됐는지 거의 상관이 없습니다. 그 전승 경로를 잘 모른다로 끝날 뿐이지 이 아리랑이 일로 온 것은 명백한 사실에 가까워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아는 아리랑 또 한국어 뭐 이 모든 민속 문화 요소들은 다 똑같죠. 한국어 또 무슨 무슨 뭐 강강수월래 같은 민속 춤, 봉산 탈춤 이런 게 있으면 조선시대에서 이 사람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배워왔는지 잘 추적을 할 수 없어도 이것이 이것으로 온 거는 틀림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똑같은 논리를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발차기가 이게 굉장히 독특한 것이기 때문에, 독특한 것이라서 일본, 중국 다른 무술에 없어요. 지금 여기에 다른 무술들에 특히 영화나 드라마를 통해서 쭉 자주 나온다고 해서 다른 무술을 하는 사람들이 다 영화에서 특히 주인공들이 태권도 발차기를 다 하죠. 왜냐하면 이 발차기가 워낙 좋은 기술이라서, 특히 영상에 좋은 기술이라서 주인공이 이 발차기를 안 하고 손동작만 하면 별로 잘하는 것 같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파괴력도 없어 보이죠. 그래서 영화 주인공들이 다 하고, 무슨 무슨 무술이라고 해서 저 주인공이 다른 무술의 고수로 나오면서 결국에는 발차기를 써요. 그러니까 우리가 착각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되냐면 다른 무술, 그 무술에도 다 발차기가 있구나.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 발차기가 80년대, 70년대로 가면 요 얼마 전이라서 확인할 수 있죠. 확인할 수 있으면 요때 없었어요. 없었고 태권도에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태권도에만 있는 굉장히 독특한 발차기가 70년대, 60년대로 가면 진짜 태권도에만 있었고 이때 아무데도 없었던 것이죠. 그리고 요게 조선시대 중후반기부터 기록에 의하면 딱 있었고 정말 태권도 같은 발차기가 있는 겁니다. 머리를 차고 중단 이상을 차고 날아다니면서 비각술이라고 해서 딱 하는데, 태권도 시범을 보일 때 또는 경기를 할 때 우리 태권도인들이 딱 하는 그 발차기잖아요. 요 발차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자면 정확히 아리랑이나 한국어와 같이 이 민속 문화의 전송 경로를 우리가 이해하는 똑같은 방식으로 태권도는 이 발차기에서 온 겁니다. 태권도의 역사에서 많이 이야기를 하는 태권도 품새, 물론 그 품새 가라데에서 영향을 받았다는 거 인정한다니까요. 그런데 발차기는 가라데 원래 없었습니다. 적어도 일본에 전승된 가라데 없었고, 지금 일본에 그때 당시에 전승된 50년대, 40년대에 있었던 가라데의 발차기, 송도관 가라데의 발차기는 다 태권도 했던, 그 전에 태권도란 이름이 없던 시절에 어쨌든 한국 무술을 했던 한국 무술가들이 가라데를 배운답시고 가서는 거기 다 전수를 해준 거죠. 그래서 이 역사는 현대의 역사이기 때문에 많은 좀 나이 많으신 분들은 다 살아생전에 경험을 해서 증언으로도 남아있고 이런 것을 녹취를 할 수 있는 명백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의구심을 갖기는 좀 어렵고요. 그렇게 보면 태권도의 발차기의 역사는 역사적 궤적이 굉장히 분명하고 단순하고 명백하다. 자, 그런데 이제 발차기를 중심으로 현대의 전체 무술사를 개관을 하면 이게 굉장히 독특하고 새롭거든요. 이 새로운 기술이 나타나면 모든 무술가들은, 아니 무술가들만 아니라 다른 학문 분야에서도 그렇죠. 새로운 것이 나타나면 여기에 대해서 잘 안 받아들입니다. 저항을 해요. 저항을. 그래서 태권도가 나타났을 때도 발차기가 외부에 알려졌을 때 다른 무술을 하는 사람들이 냉큼 받아들였느냐? 결코 그렇지 않죠. 최근에 한 2000년대까지도 그리고 최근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라데 경기를 보면, 일본 사람들이 하는 가라데 경기를 보면 가라데 룰에 따를 때 태권도식 발차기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잘 안 합니다. 잘 안 하고 한국 사람들이 가라데를 한다고 들어갔을 때 한국식 발차기를 해서 태권도식 발차기를 가라데 경기에서 해요. 또 효과가 있어요. 근데 효과가 있어도 일본 사람들이나 가라데 하는 사람들이 태권도식 발차기를 잘 안 합니다. 여전히 잘 안 하죠. 이만큼 새로운 기술에 대한 저항감은 굉장히 커요. 그래서 요것들이 잘 다른 무술들에 전파가 안 되는데 태권도의 경우에는 다행인지 불행인지 태권도란 이름을 가리고 다른 무술인 척하면서 발차기가 전파가 막 되었습니다. 여기에 기여를 한 첫 번째 사람이 누구냐면 그 사람이 이소룡이죠. 그래서 이소룡이 영화에서 보여준 발차기가 태권도 사범님한테서 이소룡이 보고 따라하면서 배운 거라는 것은 널리 알려진 사실입니다. 팩트죠, 팩트. 요 팩트를 사람들이 또 안 받아들여요. 왜냐하면 이런 걸 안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태권도가 택견을 통해서 택견의 과정을 거쳐서 조선시대부터 왔다라는 이 사실 자체를 일단 부정하고 싶은 거죠. 근거를 가지고 요 사실을 받아들일 거냐 안 받아들일 거냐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이상하게 정해놓은 결론을 가지고 그 결론에 안 맞는 증거들을 안 받아들여요. 이소룡이 태권도식 발차기를 태권도인 사범님으로부터 배웠다는 것은 명백하고, 그 이외에 이소룡이 배웠다는 그 이전에 다른 중국 무술에는 발차기가 없죠. 특히 엽문의 뭐 영춘권 거기엔 발차기가 특히 없습니다. 중국 무술 중에서도 특히 발차기가 조금이라도 발 들어 올리는 것이 거의 없다 할 정도죠. 그래서 이소룡의 발차기가 태권도에서 간 것은 명백한데, 이런 사실들을 받아들이고 나면 이소룡의 발차기를 보고 또 영화 하는 사람들이 무술의 주인공들의 기술로 발차기를 많이 썼어요.
거기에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극진가라데를 만든 최배달 총재가 극진가라데 이름으로 발차기를 했죠. 왜 극진가라데 이름으로 했냐? 이분이 뭐 일본에서 가라데를 배웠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당시에 가라데라는 것은 50년대, 60년대 특히 그 일제시대를 중심으로 해서 이때 가라데라는 것은 맨손 무술의 대명사라고요. 그래서 수박에서 권법으로 이름이 바뀌듯이 수박에서 권법으로, 권법에서 1900년대로 넘어오면서 가라데라는 이름으로 바뀐 겁니다. 이 당시에 무술의 유파나 종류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그런 사회적 분위기가 아니었기 때문에 가라데는 특별한 맨손 무술이라서 일본의 맨손 무술이지 한국의 맨손 무술은 아니야, 이런 식으로 생각하던 시대가 아니죠. 그래서 최배달 총재가 가라데란 이름으로 하면서 결국에는 가라데란 이름으로 뭘 했냐, 발차기를 또 했죠. 발차기를 해가지고 극진가라데에서 하는 발차기의 연습 과정이나를 보면 태권도에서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것이 어쨌든 우연히 가라데란 이름을 가지고 있음으로 해서 마치 가라데의 발차기가 다 있었던 것처럼 여기로 들어가 버린 거죠. 이것은 오해입니다. 사실 여러분들이나 저나 무술의 사실적인 과거사를 알고 싶으면 발차기는 다 어디서 왔다? 가라데에 있는 발차기도 다 한국 무술에서 갔다. 최배달 총재와 같은 경우는 이 한국 무술에 있던 독특한 한국 무술에만 있던 발차기가 어떻게 해서 가라데나 다른 무술에 퍼지게 되었는가 하는 전성 경로를 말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발차기가 전 세계 무술에 퍼졌고, 요거는 제가 여러 가지로 판단해 봤을 때는 상당히 중요한 혁신적인 변화예요. 어떤 식으로 혁신 내지는 혁명적인 변화라고 할 수 있냐면, 태권도가 아닌 다른 무술 입장에서 봤을 때 그 이전에는 듣도 보도 못하고 상상도 하지 못하고 한번 우연히 보았다고 하더라도 스스로 받아들이기 싫어서 거부하는 그런 기술이 갑자기 나타난 거죠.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심리적인 저항감이 있는 많은 사람들이 저항감을 가지고 안 받아들이려고 했던 그 발차기가 모든 무술에 퍼져나갔어요. 요것이 현대 무술사의 한 측면입니다. 참고적으로 발차기와 유사하게 또 혁신적인 혁명적인 변화가 한번 있었는데, 물론 그 외에 다른 혁명적인 변화가 있겠습니다만 더 어떤 것이 있는지는 더 조사를 해봐야 되겠죠. 그런데 제가 아는 한에서는 한 30년 조사해 본 바에 의하면 발차기와 2000년대를 전후로 해서 주짓수, 누워서 싸우는 기술, 요 기술이 여러 부분으로 영향을 주면서 세계 무술을 변화시킨 것이 현대 무술사에서의 굉장히 혁신적인 두 번의 혁명적인 변화입니다. 현대 무술의 발전을 논하기 위해서는 요때 시작된 강도간 유도, 일본에서의 유도 체계화를 또 빠뜨릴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어떤 면에서는 이 유도라는 것이 그렇게 기술적 특성이나 독특성을 봤을 때는 그렇게 새로운 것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씨름이나 다른 여러 가지 형태로 여러 문화권에서 또 서양에서는 레슬링도 있죠. 다른 여러 가지 형태로 잡아서 쓰러뜨리는 기술, 넘어뜨리는 기술은 많이 있어 왔고, 일본에서의 유도가, 강도간 유도가 생겨났을 때 이것이 특별한 것은 기술적으로 완전히 새로운 기술을 무술로 도입을 한 것이 아니라 그냥 스포츠나 서양의 스포츠나 동양에서 민속의 형태로 그냥 아름아름 체계 없이 전승되던 무술을 하나의 문화 내지는 교육 내지는 스포츠의 종목으로 체계화를 한 시도였다. 요 점이 강도간 유도가 특별한 거죠. 그래서 다른 무술들이 다 요 체계화를 따라했습니다. 이 체계화를 따라했다는 것이 무슨 의미냐 하면은 비유를 하자면 이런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민요가 계속 있었는데 이 민요를 체계화해가지고 악보에 적지도 않고 민요협회 이런 것도 안 만들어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있었다고 합시다. 그러다가 이제 물론 조선시대 민요협회, 뭐 민요를 연구하는 학자 이런 거 당연히 없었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현대에 들어와서 어느 단계에서 민요협회가 생기고 민요를 하나의 음악의 장르로서 만들었다. 그러면 이 민요협회가 생기고 민요를 장르로서 인정하기 시작한 것이 민요 자체를 만든 것이냐? 이거는 결코 아닙니다. 있던 민요를, 원래 있던 민요를 예전부터 전해오던, 전승되어 오던 이 민요를 어떤 식으로 발전시키는가, 발전하는 방식을 바꾼 것이죠. 뭐랄까, 하나의 큰 문화가 있으면 이 문화를 담는 그릇을 바꾸었다고나 할까, 이런 겁니다. 강도간 유도가 그런 것이죠. 이에 반해서 발차기 같은 경우는 그릇에 담을 만한 완전히 새로운 기술들이 세계로 흩어지는, 세계로 영향을 주는 요 단계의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독특한 무술이 다시 말씀드리지만 조선시대부터 쭉 흘러왔고 다른 데서 들어온 역사가 없어요. 왜냐하면 특히 다른 데서 이미 들어올 만한 그 자체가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데서 발차기 자체가, 태권도와 같은 발차기 자체가 없었죠. 있었다고 하더라도 저기 뭐 브라질의 카포에라쯤 갈 텐데 카포에라의 발차기는 태권도와 양식이 굉장히 다르고요. 그 다음에 뭐 태국의 무에타이, 태국의 무에타이는 태권도의 영향을 받은 겁니다. 발차기는. 무에타이 자체는 독자적으로 생겨나고 발전했다고 하더라도 60년대 요 당시에 무에타이 과거의 자료를 찾아보면, 그러니까 무릎은 높이 드는데 발차기 자체를 허리 이상을 하지를 않아요. 그리고 딱 돌려차기 이상의 것이 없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현대의 무에타이는 뒤차기 뒤후리기도 쓰잖아요. 요거 다 태권도에서 간 거죠. 한편 그러면 주짓수의 기술은 원래 강도간 유도에서 온 거 아니냐? 맞습니다. 그런데 강도간 유도에서 주짓수의 누워서 싸우는 기술들이 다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요거를 좀 저평가를 했다고 할까나 여기에 대해서 특별히 초점을 맞추고 발전시킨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강도간 유도에서는 쪼르기나 넘어져서 싸우게 되면 간단하게 중지시키고 다시 세워서 일어서서 자꾸 넘어뜨리는 기술에 집어든 매치기 같은 기술에 집중하죠. 그러던 것을 브라질에서 이제 이것을 누워 싸우는 기술에 더욱 초점을 맞춰서 어쨌든 강도간 유도에서 파생은 되었으나 강도간 유도에서는 별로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던, 굉장히 강도간 유도의 일부분이었지만 거의 버려지다시피 했던, 관심을 갖지 못했던 요 기술을 집중적으로 발전시켜서 전 세계의 무술에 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때 새로운 주짓수가 나타났을 때 여기서도 똑같은 일이 생겼죠. 태권도의 발차기가 왜 해외의 다른 무술에 영향을 줄 때처럼 어떤 영향이 생겼냐, 현상이 생겼느냐. 누워 싸우는 기술을 처음 봤을 때 사람들이 다 이 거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걸 비하하는 의미는 절대로 아니고 실제로 있었던 얼마나 거부감을 가졌는가를 보여주는 예로서 사람들이 누워서 싸우는 걸 보고 뭐 저런 건 개싸움이다. 나는 저렇게 싸우지 않는다 라고 하면서 거부를 했었어요. 여러분들 무술을 하셨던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2000년대 20년 전까지만 가더라도 이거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잘 없었습니다. UFC 같은 경기에서 이 무술이 연전연승을 해도 사람들은 잘 안 받아들여요. 그게 흔한 반응이죠. 모든 무술을 하는 사람들은 자기 무술에 대해서 대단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그 자부심이 곧 다른 무술에 대한 배척으로도 많이 나타납니다. 태권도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런 것이 없기 때문에 너무나 보편화되어서 태권도의 발차기의 역사 자체가 오해되는 경향이 있는데 그거는 오해일 뿐이죠. 그래서 발차기와 주짓수를 통틀어서 현대의 무술의 발전에서는 이런 특별한 사건이 있었다. 요 정도를 이해를 하시면 좋겠고, 더불어서 이런 이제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태권도의 역사를 조금 사실과 가깝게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태권도 자체에서 발차기는 어쨌든 조선시대 여기서 온 거예요. 요거는 뭐 여러 번 강조를 할 수밖에 없는데, 왜냐하면 이것을 자꾸 자꾸 자기가 원하는 결론에 맞춰서 거부를 하는 분들이 많아서 요것은 이제 강조를 했습니다만, 사실상은 요렇게 흘러왔던 것은 확인할 수 있는 사실입니다. 일단은 요까지 정리를 하고요. 또 추가적인 내용은 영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한번 제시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